하루, 왜 그래? 하루 뭐가 있어? 하루, 하루야 뭐가 있는데 그래? 안 돼, 안 돼. 뭐가, 뭐가 있는 거야? 하루 왜 그래? 뭐가 있어 거기? 어? 하루야, 왜 그래? 뭐가 있어? 응? 야옹이가 있어? 하루야, 뭐가 있어? 뭐가 있니? 아, 야옹이가 있구나. 이 고양이가 이렇게 등을 구부리고 있네. 하루야, 안 돼. 이리 와, 가자. 하루야, 가자. 하루 가자. 이리 와. 얼른 가자. 얼른 가자. 가자. 야옹이가 등을 구부리고 있네. 얼른 와. 가자 이제. 하루야, 얼른 와. 하루 얼른 와. 가자. 일로 와. 얼른 와. 가자. 이리 와. 집에 가자. 이리 와. 여기 이렇게 고양이가 등을 구부리고 이렇게 있어요. 아유, 하루야, 얼른 가자 이제. 얼른 와. 하루 얼른 와. 일로 와. 얼른 와.
야옹아, 얼른 가. 야옹이도 가, 얼른. 야옹아, 그냥 가. 문아, 얼른. 하루야, 이리 와. 엄마 간다, 안녕. 얼른 와. 하루야, 얼른 와. 이리 가자. 이리 와. 집에 가자, 이리 와. 알았어, 얼른 가자. 가자, 이리 와. 얼른 와. 옳지. 가자. 얼른 와. 옳지. 고양이 잔뜩 허리를 그냥 구부리고 있잖아, 임마. 무서워가지고, 임마. 얼른 와. 하루 가자, 일로 와. 얼른 가자. 얼른 가. 야옹아, 얼른 가. 아유, 어떡해. 하루야, 얼른 와. 얼른 와. 집에 가자, 이리 와. 안 돼, 이리 와. 안 돼, 안 돼. 야옹이 저 등 구부려가지고 저거 얼굴 다치면 안 돼. 이리 와, 하루. 하루 얼른 와. 아유, 저거 어떡해. 하루야. 하루 얼른 와. 가게. 얼른 와, 하루. 얼른 가라. 하루 얼굴 다쳐. 안 돼. 이리 와. 엄마한테 와. 간다, 엄마. 아빠한테 가자, 아빠. 얼른 가자. 너 얼굴 다친다고 할퀴면. 얼른 와, 하루. 안 돼! 안 돼, 안 돼. 하루 안 돼. 이리 와. 얼른 와, 하루. 엄마한테 가자, 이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가자. 일로 와. 옳지. 얼른 와, 하루 와. 엄마한테 가자. 얼른 가자. 가자. 얼른 와. 옳지. 얼른 와. 얼른 와. 엄마 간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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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니 또 왜 글로 가고 있어? 얼른? 가자, 가자. 하루 얼른 와. 가자. 얼른 와 이제. 가자 이제. 하루 가자. 하루야. 얼른 와, 가자. 야옹이 꼼짝도 안 하고 있잖아. 얼른 와, 하루. 얼른 와, 하루야. 얼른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얼굴 다칠 거야. 상처 나서 안 돼. 얼른 와. 야옹아, 너 얼른 집에 가라, 너도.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하루 안 돼. 하루야. 안 돼. 안 돼. 이 겁이 많으면서 이거 봐. 얼른 와. 아우, 이 고양이 등 굽혀갖고 있는 게 이거 꼼짝도 안 하고 있는데. 얼른 와, 하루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엄마 가자. 간다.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건너와, 하루. 아우, 저 겁은 많아가지고. 얼른 와, 이리. 얼른 와, 하루 가자. 가자, 얼른 와. 집에 가자. 엄마랑 가자. 아이, 착해. 얼른 와. 얼른 와. 너 다쳐서 안 돼. 하루. 얼른 와, 하루야. 어디 있어? 제가 고양인지 삭인지. 아, 이 고양이가 우리 하루가 꼼짝을 못하네. 하루야, 안 돼. 너 글로 또 왜 갈라 그래? 응? 아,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엄마 간다. 가자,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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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저봐, 등 저러고 있잖아, 야옹이가. 가자, 이제.